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새벽에 좀 비가 좀 내리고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저는 용인 쪽 가가지고 기모 레깅스인데 지난번에 견적 드렸었는데 작업을 오늘 좀 진행을 희망하셔서 두 군데 물건이 나눠져 있다고 하니까요. 차량 섭외해가지고 상차해서 사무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끝내고 나서 범계역 쪽에 뉴코 아울렛에서 장사하시는 아동복 판매하시는 업체 있어요. 그쪽에 가서 이사님하고 합류해가지고 그거 진행한 다음에 의정부 쪽으로 갔다가 사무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용인 쪽으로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장 도착했고요. 여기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요거 다 맞아요? 위에 건 어디 있어요?
위에 거는 엘리베이터 타야 돼.
네. 예, 3.5톤 왔고요. 예. 지금 위에 물건들이 좀 나눠져 있어서 이쪽에 지금 우선 5팔레트 있고 위에서 내릴 게 한 3팔레트 정도 물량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아, 네, 이제 요 3.5톤 이쪽에 있는 거 상차 하나 끝냈고요. 요거는 이제 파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는 저 컨테이너 창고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또 이동해서 하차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이제 도착해서 물건 빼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이거 2층인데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제가 3.5톤을 wing body를 옆으로 붙여가지고 옆문 따고 그냥 들어서 받겠습니다. 와, 더워. 아, 이제 여기 상차 다 끝냈고요. 다음 목적지로 빨리 이동해야 돼서 그냥 던지기 했습니다. 위에서 박스채 던져가지고 내려받았습니다. 네. 컨테이너 작업이 좀 힘들었습니다. 맨날 하는 일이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차피 할 거 빨리빨리 끝내버려야 돼. 네. 이제 아직 저희 점심 못 먹어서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고 그리고 다음 목적지 통화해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점심 간단히 먹었고 의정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정부로 갈게요. 여기 의정부에 지금 도착했고요. 지금 이사님께서 이쪽으로 합류하고 계셔서 오시면 같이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인데 뭐 양말도 팔고 옷도 팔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오시면 문 열어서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포장해 가지고 지금 차량 하나 불러서 상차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것들, 네. 아, 저 안에 것까지 해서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재고맨입니다. 아, 이제 여기 이제 포장 작업은 다 끝냈고요. 지금 1톤이 한 차 해서 보냈고, 나머지 물량 여기 남은 거 지금 차량 하나 또 섭외했으니까 곧 차량 해가지고 상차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 이제 5시 좀 넘어가는데 오늘 또 7시에 저 외국에서 그 바이어분 오셔가지고 미팅을 해야 돼서 빨리 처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차가 도착했고요. 여기다가 남은 거 상차해가지고 빨리 저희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다 이제 정리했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 이렇게 체크 해야 됩니다. 이제 빠진 게 있는지. 아, 네, 이제 의정부에서 물건은 1톤 2대 나왔는데요. 그거는 이제 사무실로 보냈고, 이제 저희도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내부 업무 좀 보다가 외국 바이어분 오시면 미팅 진행하고 그렇게 업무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